안녕하세요. 남편과 헤어지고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지 잘난 맛에 사는 두 남매 때문에 이렇게 즐거운 인생을 살게 되었다고 해야 할지. 아무튼 제 이야기 좀 하고 싶어서 찾아왔네요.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는데 처음 만났을 당시 남편은 작은 무역회사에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저도 마찬가지로 작은 광고회사를 다니는 중이었습니다. 둘 다 적지 않은 나이에 한 만남이었기에 처음부터 결혼을 전제로 만납시다 하고 딱 정해놓은 것은 아니었지만 가벼운 마음으로만 나간 자리도 아니었어요. 그리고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첫 만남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 너무 잘 통하더라고요. 특히나 제가 커피에 관심이 많았는데 남편도 커피만큼은 자기 취향이 확고한 사람이었던지라 즐거운 대화를 나눌 수 있었죠. 이후로도 저희는 커피로 유명한 카페를 찾아다니며 데이트를 하게 되었고 그렇게 연애한 지 이 년 만에 결혼 이야기까지 나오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사실 그 무렵 이미 친구들 중 갈만한 친구들은 다 시집을 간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라고 조급한 마음이 없던 것은 아니었어요. 그렇다 보니 남편이 먼저 결혼 이야기를 꺼냈을 땐 기쁜 마음과 동시에 뭐랄까 약간 안도하는 마음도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남편의 프로포즈를 기쁘게 받아들였고 일주일 후에 바로 남편이 본가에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지요. 남편의 본가에는 시부모님 두 분과 아직 결혼하지 않은 남편보다는 세 살 어린 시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시누의 사이는 제가 보고 들은 보통의 남매들과 비교하자면 유난히 가깝게 느껴졌는데 그때만 해도 저는 제 자신이 너무 예민한가 싶었어요. 아무래도 제가 남자 형제가 없다 보니 제 자신이 색안경을 끼고 보는 건 아닌가 싶기도 했고요. 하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면 시누는 이미 그때 당시 나이가 이십 대 후반으로 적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매사 저희 남편에게 의지하는 성향이 강했고 남편은 남편대로 그런 시누를 안쓰럽고 애틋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처음 시댁에 인사를 가던 날 남편이 하는 말이 시누가 행여 실수를 하더라도 너그럽게 이해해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만 하더라도 저는 그냥 의례껏 하는 이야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겠다 했습니다. 어쨌든 저보다도 한 살 아래였으니 여동생이다 여기면 되겠지 싶었죠. 그런데 막상 시누를 만나보니까 이건 뭐 어디까지 받아주는 게 맞을지 모르겠더라고요. 처음 시댁에 인사를 갔던 만큼 빈손으로 갈 수가 없어서 어머님이 평소 좋아하신다는 빵집의 케이크와 꽃다발을 준비했었어요. 사실 저도 평소에 실용적인 걸 선호하는 성격이다 보니 꽃다발보다 뭔가 유용한 게 없을까 고민도 했었지만 한편으론 꽃이라는 게 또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선물을 하고 언제 선물로 받아보시겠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고민 끝에 성의껏 마련한 선물이었지요. 그런데 제가 어머님 아버님께 드리는 선물을 시누가 중간에서 딱 낚아채듯 가져가더니 이런 거 얼마씩이나 하냐면서 상품권 같은 거 사왔으면 더 좋지 않았겠냐고 그러는 거예요.
순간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지만 저도 크게 당황한 나머지 그런가요? 하고 그냥 웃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신우는 제 옷차림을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듣자하니 다니는 회사도 별로 안 크다던데 이런 거 사입고 하는 건 다 그쪽 돈으로 하는 거냐면서 그러면 돈도 못 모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는 저도 그쪽이란 호칭도 그렇고 하는 말도 어이가 없어서 똑같이 그쪽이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어디 가서 아쉬운 소리 안 하고 살 만큼은 벌어요 하고 받아쳤지요. 그러자 남편이 신우 뒤쪽에서 저를 보면서 멋쩍게 웃으며 참아달란 사인을 보내더군요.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도 저더러 애가 그냥 하는 소리라며 신경 쓰지 말라고 하시고 신우는 입만 삐죽거리며 저를 훑어보길 멈추지 않았는데 솔직히 한마디 더 해버리고 싶은 걸 상황이 상황이고 자리가 자리인지라 꾹 눌러 참았네요. 이후로 어머님께서 식사를 준비해 주셔서 같이 점심을 먹게 되었는데 그 자리에서 이런저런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어머님은 아들에게 들으니 음식하는 걸 좋아한다면서 하고 물으셨고 저는 그렇다고 말씀드렸죠. 실제로 저는 한식, 일식, 중식 자격증을 다 갖추고 있었는데 그건 별다른 이유가 있어서라기보다는 제가 워낙에 어려서부터 음식하는 걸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취미 삼아 하다가 회사 생활을 시작한 이후로는 나중에 혹시나 쓰일 일이 있을까 싶어서 아예 자격증까지 따뒀던 거고요. 그런데 옆에 있던 신우가 시간이 남아도나 보네, 전업주부가 꿈이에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없는 시간 쪽에서 딴 거고 전업주부가 꿈도 아니라고 받아치려다가 말 같지도 않은 거에 놀아나는 기분이 들어서 그럴 리가요 하고 딱 잘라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또 입을 삐죽거리더니 별것도 아닌 걸로 자랑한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땐 저도 짜증이 나서 맞아요, 별것도 아닌데 그쪽도 좀 따보지 그러냐고 받아쳐버렸네요. 사실 시댁에 인사하러 오기 전 남편에게 어머님은 어떤 분이시고 아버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신우는 또 어떤 사람인지 은근히 물어봤거든요. 아무래도 정보가 많으면 많을수록 대화를 나누기도 편하니까요. 그런데 남편이 신우에 대해서 말하기를 아직 자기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못 찾아서 걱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지금 직장도 안 다니냐니까 뭐 직장도 자기가 원하는 게 뭔질 몰라서 다니기 힘들어한다며 말끝을 흐리는데 그러니까 결론은 대학도 때려치고 나이 먹도록 좋아하는 거 찾겠다면서 시간이나 죽이며 사는 인생이란 거였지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이러쿵저러쿵 떠들며 시비를 걸어오니 저라고 좋게 봐주고 싶었을 리가 없지요. 아무튼 그렇게 첫 인사를 마치고 집으로 올라오는 차 안에서 저는 저대로 마음이 상하고 남편도 남편대로 뭐에 마음이 상했는지 서로 별말 없이 있었어요.
그러다 집에 다 와갈 때쯤 남편이 그거 좀 받아줄 수도 있는 거 아니냐면서 서운하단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당신이야말로 신우가 선을 넘는다 싶으면 먼저 나서서 못하게 해야지 그걸 가만히 보고만 있느냐고 쏘아붙였습니다. 당신뿐만 아니라 시부모님도 나이 먹은 딸이 그렇게 앞뒤 못 재고 날뛰면 한 소리 하셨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시부모님까지 들먹이냐며 선 넘지 말라는데 내내 지동생한테는 한마디 찍소리도 못하다가 저한테만 그러는 게 너무 서운하고 화가 나대요. 그래서 어이없다고 이런 식으로 나올 거면 결혼이고 뭐고 없던 이야기로 하자 했습니다. 그리고는 집으로 먼저 들어와 버렸죠. 그런데 이튿날 남편이 회사 앞으로 찾아와서는 자기가 정말 잘못했다면서 한 번만 넘어가 달라대요. 자기도 집에 여자를 처음 소개해본 거라 어쩔 줄 몰랐다면서요. 그리고 그때는 솔직히 저도 결혼을 업자고는 했지만 밤새 울었을 만큼 진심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한 번만이라고 앞으로는 무조건 신우보다 나를 챙겨야 한다고 단단히 약속을 받고는 계획대로 결혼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회사의 구조조정에 칼바람이 불어닥쳤습니다. 다른 회사와 합병을 하게 되었는데 소문으로는 합병 조건 중 하나가 직원 중 몇는 해고를 한다는 거였다대요. 그리고 속상하게도 저 또한 그 과정에서 자리를 잃게 되었어요. 하지만 다행히 남편은 괜찮다며 이참에 저더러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일은 없었는지 생각해보고 그쪽으로 커리어를 바꿔보면 어떻겠냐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저는 소위 제 살 길을 찾아가며 몇 년 만에 휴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실 친정 형편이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다 보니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전공이니 전망이니 그런 건 생각할 겨를 없이 바로 취업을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나마 제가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친정아버지 사업이 다시 살아나면서 이후로 친정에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긴긴 했지만요. 한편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반찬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요리를 하게 되는 일이 잦아졌어요. 그리고 시댁까지는 한 시간 정도의 거리였기 때문에 음식을 할 때는 넉넉히 해서 어머님 아버님께 가져다 드리곤 했지요. 그러다 하루는 만두를 해다 드렸는데 이때는 평생 먹어본 만두 중에 제일 맛있다면서 몇 번이나 엄지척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요리하는 사람들은 먹는 사람의 반응에서 보람을 찾기 마련이다 보니 그런 시부모님의 반응에 저는 정말 날아갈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후로도 몇 번이나 해다 드렸네요. 솔직히 만두가 하기 쉬운 음식은 아닌데 두 분이 워낙 좋아하시니 힘든 줄도 모르고 했어요.
그리고 그러다 한 번은 신우도 맛을 본 모양이었습니다. 하루는 신우가 연락을 해와서는 자기가 요새 온라인으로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제 만두를 팔면 좋을 것 같다대요. 뭐 김치나 고기 만두는 흔하지만 그래도 제 만두는 경쟁력이 있을 것 같다면서요. 그리고는 하는 말이 대신 자기가 중간에 나서서 팔아주는 거니까 만두를 팔면 판매 대금을 오오로 나누자고요. 그런데 아무리 장사머리가 없는 사람이라고 해도 판매 대금이 전부 다 수익이 아니라는 건 기본이잖아요. 재료비에 제 인건비도 빼야 하는 거고. 그리고 무엇보다 만두로 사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손도 많이 가고 날이 더우면 상하기도 쉬운 음식이라서요. 그래서 신우한테 이런저런 이유로 못할 것 같다고 제안은 고맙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한다는 말이 그럼 언제까지 자기 오빠 등골에 빨대 꼽고 살 거냐는 거예요. 남편이 저렇게 혼자 외벌이를 하는데 양심의 가책도 안 느껴지냐면서 말이죠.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그날 저녁 남편에게 신우한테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나더러 당신 등골 빨아먹는다는 소리를 하냐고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아니 외벌이를 하니까 어깨가 무겁다, 갖고 싶은 게 있어도 못 산다 그런 하소연만 두세 번 한 게 전부라면서 그리고는 한다는 말이 막말로 자기가 없는 소리를 지어낸 것도 아니고 동생한테 그런 얘기도 못하냐면서 적반하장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차라리 나한테 대놓고 하지. 내가 어린 신우한테 그런 소리까지 들어야겠냐고 당신한테 내 입장이나 체면 같은 건 안중에도 없냐고 따졌죠. 그랬더니 남편이 입장이니 체면이니 그런 건 가진 게 있는 사람들이나 찾는 거라면서 저한테 지금 그런 게 어딨냐는 거예요. 아니 이럴 거면 처음부터 하고 싶은 일이 뭔지 생각해보라는 둥 그딴 듣기 좋은 소리 자체를 하질 말지. 이제 와서 정말 어이없다고 저도 큰 소리를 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가 말을 그렇게 한 건 한마디로 기운내라는 뜻이었지 이렇게 세 달씩이나 집에 들어앉아 있으라는 게 아니었대요. 그러면서 차라리 말 잘했다며 이렇게 된 거 당장이라도 내일부터 나가서 어디 택배 승하차라도 하라는데 얼마나 서운했는지 모릅니다. 사실 제가 직장은 나왔어도 실업급여도 받고 있었고 상황을 알고 계신 친정 부모님께서 다달이 백만 원씩 보내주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남편 월급에 보태 생활비를 충당하고 있었는데 막말로 남편이 월급을 천만 원, 이천만 원씩 벌어오는 상황도 아니면서 겨우 세 달 동안 혼자 회사 다녔다고 생색이라니 정말 기도 안 차대요. 그래서 제가 잠깐 와이프가 일 좀 쉰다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면 나중에 내가 정말 어디 아프기라도 해서 일 못하게 되면 그땐 당신 억울해서 죽는 거 아니냐고 비꼬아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말을 그렇게밖에 못하냐면서 자기도 솔직히 할 말 많은데 참고 있는 거라고. 그러니 어쩌다 신우한테 한마디 들은 걸로 이렇게 유난 떨지 말라나요.
그리고 이런 말까지 듣고 솔직히 기분 안 상할 와이프가 어디 있을까요? 저는 뜬 눈으로 밤을 새웠을 만큼 서운하고 섭섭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고 결국 이튿날 남편에게 당장 내일이라도 택배 승하차든 뭐든 하겠다 했습니다. 대신 조건이 있다고 시누더러 나한테 말 막 한 거 사과하라고 해달라고 했어요. 당신이 나한테 서운한 건 이해하겠지만 그렇다고 시누가 나설 자리는 아니었으니 시누한테 정식으로 사과받아야겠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정신을 못 차렸답니다. 오히려 시누 아니었으면 이렇게 부부간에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할 일이나 있었겠냐며 오히려 저더러 시누한테 가서 여러 가지로 신경 쓰게 해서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고 얘기하고 오라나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말에 저는 크게 충격을 받아서 제가 남편더러 정말 끝까지 이렇게 시누 편만 들거냐고 물었습니다. 터져나오려는 눈물을 간신히 억누르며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저를 보고도 남편은 이제 지금 누구 편드는 거냐며 저더러 일을 안 하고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예민해진 거 아니냐며 제가 우는 건 알아서 할 일인데 자기까지 아침부터 피곤하게 만들지는 말라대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고 있으니 이 결혼 생활과 이 부부 사이에 희망이란 게 있긴 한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제가 만약 어디라도 못 쓰게 되면 저 사람이 나를 아내로 대하기나 할까 싶었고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 남편한테 의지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지요. 그래서 남편에게 저도 진심 반 홧김 반으로 그러면 그냥 나랑 살지 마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기도 안 찬다는 표정으로 네가 먼저 헤어지자고 했다며 이번엔 안 잡을 거라더니 네 말대로 헤어지자 하고 나가버렸어요. 그렇게 쾅 소리를 내며 닫히는 문을 보고 있으니 망연자실이라고 해야 할지 눈물만 나오고 말도 안 나오대요. 하지만 이렇게 남편의 속내를 본 상황에서 저라고 무슨 미련이 남았겠어요. 제 짐만 챙겨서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집은 남편이 자취하던 집에서 일단 제 집만 들여서 살림을 시작했던 차라 이래저래 따질 것도 없었고요. 그렇게 남편과 헤어지고 저는 몇 달 뒤 작은 식당을 열었습니다. 테이블 네 개의 예약만 받아서 저 혼자 하는 식당이었어요. 그리고 광고회사 일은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도 어쨌든 몇 년을 하던 분야다 보니 제 가게 하나 정도 홍보하는 건 어렵지 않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의 도움도 많이 받았으니까요. 그래서 금세 핫한 가게로 여기저기 소개가 되어서 가게 여는 데 들인 칠천만 원 버는데 일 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미디어랑 인터뷰도 하게 되었는데 그걸 남편이 본 건지 시누가 보고 남편한테 말을 해준 건지 아무튼 남편에게 연락이 왔더라고요. 소식 듣고 연락한다며 잘 지내는 것 같아 보기 좋다고 제가 이렇게 성공할 거라 믿었다나요? 웃기지도 않아서 콧방귀도 안 나왔어요. 그리고 원래는 가볍게 무시하려고 했는데 또 이때 아니면 그때 하려다 못한 말을 전할 회가 오겠나 싶어서 당신하고 살았으면 평생 나한테 이런 능력이 있는 줄 몰랐을 거라고 놔줘서 고맙다고 답장했습니다.
덕분에 이렇게 사장 소리도 들어보고 살게 되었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는 저랑 헤어지고 나서 한 번도 저를 잊어본 적이 없다며 우리 정식으로 다시 한번 시작해볼래 하는데 어이가 없어서 제가 글자 그대로 푸아하라고 적어서 답장했습니다. 그리고 처음 남편과 저를 이어줬던 지인에게 남편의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는데 그 회사도 구조조정 바람이 불어서 남편이 잘렸다대요. 그런데 더 웃긴 건 남편이 잘리면서 퇴직금 얼마 받은 걸 시누가 사업하겠다며 빌려갔는데 사기를 당했답니다. 왜 요새 일억 빌려주면 이자를 얼마를 주겠네 하며 사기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거에 당했다대요. 아이고, 똑똑한 척 잘난 척은 혼자 다 하더니. 아무튼 뭐 지인한테는 혹시 그쪽에서 묻거든 저는 아주 잘 지낸다고 근시일 내에 집도 사고 그러게 생겼다고 꼭 좀 소식 전해달라 했습니다. 남편은 몰라도 시누는 아마 제 소식 들으면 배가 아파서 떼굴떼굴 구르고도 남을 텐데 그걸 제 눈으로 못 봐서 아쉬울 뿐이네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